2016년 전임지 본당의 부활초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수제초였습니다. 골롬반 선교수도회의 평신도 선교사 중에 한 분이 필리핀에서 선교 활동을 하다가 잠시 귀국해서 이 평생교육원에서 양초공예를 교육받아서 직접 이 부활초를 만들어서 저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 본당에서는 부활과 성탄 때 시골 본당의 잔치 비용으로 200만 원의 예산을 편성해서 50만 원씩 두 곳에 보내고 있었는데, 그의 부활에는 시골 본당과 그 선교사님의 선교지였던 필리핀 마닐라 근교의 노발리체스 교구 성 베드로 성당 산하의 미션 지역 공소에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필리핀 공동체에서 50만 원은 그들에게 있어서 아주 큰 돈이니 인근에 사는 파사이시티의 골롬반 수도의 수녀님과 함께 공동묘지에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의 공동체와 반반 나누겠다고 연락이 온 것입니다. 참 가난하면서도 나눌 줄 아는 마음과 필요 이상의 것에 욕심을 부리지 않는 공동체의 마음이 감동이었습니다. 세상의 물질은 모두가 쓰고도 남아돌 텐데 일부가 독점을 하고 있으니 굶주리는 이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필요 이상의 것에 욕심 부리지 않고 이웃과 나눌 줄 아는 가난하지만 마음만은 부자인 그 공동체를 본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심장이 멎고 피가 차가워지면 사람은 죽는다고 합니다. 사람의 피가 36.5도인 이유는 적어도 그만큼은 뜨거워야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가진 것이 없어서 나눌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은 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 하여도 성한 두 팔로 이웃을 안아줌으로써 나의 체온을 얼마든지 나눌 수 있는 우리입니다. 나눔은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부자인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살아갑시다. 아멘.